개구리 퐁당의 기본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개구리 퐁당 기본 활용 방법에서는 이와 같이 숫자 주사위와 공이 필요하고요. 색깔 주사위는 필요가 없, 없겠습니다. 그러면 주사위를 빼놓고요. 자신의 차례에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를 관찰을 합니다. 이와 같이 조금 전 개구리가 나왔을 경우에는 수와 상관없이 먼저 아무 색깔 꽃잎 하나를 자신의 판 위에 올려놓고요. 주사위를 다시 던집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이라는 숫자가 나왔을 때 주사위를 던져서 이라는 숫자가 나오면 공을 던지는데요. 항상 본인에게는 공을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세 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 던지는 동안 꽃잎이 두 개가 나오면 꽃잎을 던져서 두 개가 이와 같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서 게임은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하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저는 최대 꽃잎이 나오는 수가 이 이상이면 거기에서 멈춰야 돼요. 한 번을 던졌던 두 번을 던졌던 이가 나오면 거기에서 멈추고 나온 만큼만 채우고 다른 사람의 어, 차례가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먼저 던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공을 던졌을 때 이와 같이 밖으로 걸린 꽃잎은 모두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저는 세 개 맞는 자리에 올려놓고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기회입니다. 두 번째, 아무것도 튀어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이와 같이 동시에 만약에 두 개가 튀어나왔으면 저는 여기에서 두 개를 가지고 오고 끝이 나고요. 만약에 제가 두 번째 던질 차례에 이와 같이 두 개가 나왔다면 나머지 세 번째의 기회는 사용할 수 없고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의 기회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두 개가 최대 나온 순간 저는 여기에 채우고 다시 다음 사람의 차례가 됩니다. 그러면 역시 다음 사람이 주사위를 받아서 던집니다. 세 번, 세. 꽃잎이 세 개가 나오는 순간 그 다음 사람은 기회를 잃게 되는데요. 그 다음 사람이 역시 첫 번째 기회입니다. 네, 한 개가 나왔으면 한 개를 올려놓고 두 번째 던졌을 때, 두 번째 던졌을 때 꽃잎이 세 개가 됐는데요. 그러면 이 사람은 꽃잎을 맞는 위치에 채우고 여기에서 기회는 잃고 다른 사람의 차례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역시 이렇게 꽃잎을 다 채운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